자, 문제 분석합니다. 두 정수 A, B에 대하여 이것을 만족하는 A, B의 값을 순서쌍으로 나타낼 때 순서쌍의 개수는 그랬습니다. 절대값의 합이 육 나왔는데 그러면 실제 그 정수는 영, 육, 일, 오, 이, 사, 삼, 삼, 사, 이, 오, 일, 육, 영 이렇게 가능성이 있고요. 여기서 이제 음수까지 생각하면서 그리고 A, B 크기가 고정된 거 보시면서 하나씩 따져보겠습니다. 자, 영, 육 되는 것은 그냥 영, 육 이러면 되죠. 그죠? 일, 오인 것은 일, 오 이러면 되는데 마일, 마오도 가능하죠. 그죠? 이, 사인 것도 똑같은 패턴 이, 사, 마이, 사 이거 다 가능하고요. 삼, 삼은요. 마삼, 삼만 하나만 돼야 되죠. 그죠? 사, 이는 마사, 이, 마사, 마이 이거 이렇게 하면 되고요. 오, 일도 마찬가지로 마오 일, 마오 마일 이거 다 가능합니다. B가 더 크게 맞고요. 절대값은 오, 일 나온 거 맞죠? 육, 영은 마이너스 육, 영 이렇게 가능하겠죠. 그죠? 그럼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열한 개. 정답 오 번이 되겠네요.